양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양의 문이며 선한 목자이며 양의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떠나 멀리 요단강 동쪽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가까운 곳 베다니에서 소식이 옵니다. 요한복음 11장 3절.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평소 가깝게 지내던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3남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나사로가 많이 아파서 생명이 위험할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빨리 오셔서 고쳐주셨으면 좋겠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나사로가 병이 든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시고 이틀을 머무셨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예수님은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14절에서 15절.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다고 알려주십니다. 나사로가 죽은 것이 오히려 기쁜 일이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베다니 나사로 집으로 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사로의 동생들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며 마지막 날에는 믿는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죽은 나사로가 지금 다시 살아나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 있던 많은 유대인들은 수군거립니다. 맹인의 눈도 뜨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 왜 나사로를 죽게 했는지, 빨리 와서 고쳐주지 않았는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은 나사로 무덤 입구를 막고 있는 돌을 옮겨서 무덤을 열어 놓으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어서 나흘째가 되었기 때문에 냄새가 너무 심해서 돌문을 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면서 돌문을 열어 놓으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사람들이 돌문을 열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2절에서 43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무덤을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며 나사로를 부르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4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혼자서 걸어 나왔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가 됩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죄값으로 죽어야만 합니다. 지옥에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됩시다.